네, 이번에는 configure Tverse C L I to see the testnet. 어, CLI 어, configure 파일에 대한 내용인 것 같아요. 아, 네, 이 부분은 어, we will modify. 아, 뭔가를 수정해야 되나 봐요. configuration 파일을 수정을 해라 이런 말인 것 같은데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값들에서 이 유알아이와 네트워크 아이디, 어, step limit을 변경하라는 것 같아요. 따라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tverse cli config 점 json 파일이 있어요. 여기 아까 여기에 있던 그 파일인데 네, 보면 지금 유알아이가 제 local로 되어 있어요. 네, local이 아니라 저희는 testnet에다가 스코어를 배포할 거기 때문에 이 주소로 바꿔줄게요. 복사를 하시고요. 들어와서 빠르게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NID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 아이디를 뜻해요. 근데 영 엑스 삼이 testnet 네트워크 아이디이기 때문에 그냥 냅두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step limit을 수정을 해야 돼요. 네, step limit을 수정해야 되는데 어, step limit 같은 경우에는요. 어, 제 지갑에 있는 금액보다는 작고 어, 이제 transaction을 발생시킬 때 필요한 그 수수료보다는 크게 해줘야 돼요. 그렇게 설정을 하지 않으면 오류가 나기 때문에 어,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배포할 때는 어, 십 아이씨엑스 정도의 스텝이 소모된다고 합니다. 저는 넉넉 잡고 아까 이십 아이씨엑스를 받았기 때문에 어, 이 값보단 작은 값을 십육 진수로 환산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이게 바로 십육 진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십 아이씨엑스보다 작은 값을 십육 진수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alculator를 켜고요. 아, 누가 해놨죠? 제 마음에 딱 들게 <laughs> 지금 변경이 되어 있어요. 어, 마법인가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보면은 지금 십구 아이씨엑스 값을 지금 십육 진수로 변환한 값이 얘예요. 저희는 지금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영을 다 영으로 교체를 할게요. 그럼 대략적으로 여기서 칠로 변경을 해줄게요. 네, 지금 변경을 했어요. 여덟 자리 변경이 되었고 저장을 했습니다. 문서로 돌아와서 네, 이번에 이제 변경을 했으니까 deploy를 해봐야 돼요. 와, 드디어 deploy 할 시간이 왔어요. 어, 한번 이제 hello world를 testnet에 배포해볼까요? 다시 터미널 창을 켜고요. 네, 보면은 Tverse 환경이랑은 다르게 testnet에서는 transaction을 보내려면 서명이 필요하다고 되어 있어요. 음, 네, sign, signature라고 되어 있죠. 네, 서명이 필요하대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transaction을 보낼 때는 서명을 위한 keystore 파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저희가 아까 지갑을 다운로드 받고 어, 저장해놨던 그 keystore 파일이 있어요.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이 파일이에요. 열어볼게요. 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이 티비엘스 안에 환경에다가 저장을 해볼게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얘는 제 노트북에 저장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 컨테이너 안에서 deploy를 할 때 필요하니까 이 안에다가 복사를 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아이를 이용해서 keystore test 투라는 이름으로 생성을 할게요. 네, 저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음, 어디 있냐? 네, 바로 여기 있네요. 잘 생성이 되었어요. 이 keystore 파일을 이용해서 deploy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deploy를 해볼게요. 보시면 네, 성공적으로 deploy가 됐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 hash 값을 가지고 결과를 조회해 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tbls tx result tx hash 라는 명령어가 있었어요. tbls tx result. 아, 네, 성공됐네요. 영엑스 일이라고 성공적으로 deploy가 한 번에 됐어요. 오늘 왜 이렇게 순조롭죠, 여러분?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좀 발전되고 있는 게 좀 보이나요? 자, 그러면 결과까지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 deploy를 했으면 그 다음 순서가 뭐겠습니까? Call이죠, call. Call을 해봐야 합니다. 아, 여기서 이제 call을 할 때 중요한 거는 스코어 주소, 배포하고 나서 나온 이 스코어 주소를 꼭 복사하셔야 돼요. 이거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아실 거예요. 이 강을 보고 오셨다면 <laughs> 아실 겁니다. 두 번의 실수는 하지 않아요. <laughs> 네. 그럼 이어서, 이어서 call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call 점 json 파일이 지금 필요해요. 이게 왜 필요한지는 어, 다음에 나올 강의에서 어, 보현님이라는 개발자분께서 어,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아, 그러면 call 점 json 파일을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어, 기존에 있던 call 점 json 파일이에요. 근데 여기서 local이 아닌 testnet에 배포되어 있는 함수를 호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 네, 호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테스트 투 이 지갑 주소에 계정을 넣어줘야 합니다. 아까 만들었잖아요, 저희. 네, 이 주소를 복사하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 부분에다가 그 지갑 주소를 넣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 to address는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 위에서 제가 deploy하고 나온 그 주소값, score address 값을 넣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들어가서 네, 빠르게 수정하고 있어요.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그 다음 이 스코어 address 또한 복사를 해서 붙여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순조로울까요, 여러분? 너무 이상하게 제가 오타를 잘 안 내고 있어요, 지금 아예. 자, 그러면 수정을 했으니까 한번 오타 많이 내네요. 네, 죄송합니다. 말하기가 무섭게 <laughs> 바로 오타를 내요. 네, 지금 변경은 했어요. 했으니까 이제 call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아, 네, 여러분 보셨어요? 지금 hello, 그 다음에 제 지갑 주소, 그리고 my name is helloWorld 라고 단 한 번에, 단 한 번에 출력이 됐습니다, 여러분. 아, 박수. 너무 행복해요. 지금 박수 쳐야 돼요. 이거 박수 쳐야 되고. <laughs> 네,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실습을 끝낼 수 있었어요. 어, 이상한 일이지만 정말 오늘은 완벽하게 깔끔하게 아주 끝냈어요. 여기까지가 지금 파트 이의 내용이고요. 네, 이어서 파이썬 에스디케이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 내용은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안녕.